많은 분들이 칼슘 영양제는 몸에 좋다라고 생각하시고 드십니다. 심지어 나이 많으신 의사분들 중에서도 골다공증 때문에 칼슘 단일제를 처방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최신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이러한 칼슘 단일제를 오래동안 복용할 경우 상당히 끔찍한 상황을 일으킬 수 있다는 연구 논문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선 치매의 발병률이 두 배 이상 올라갔으며 그 중에 혈관성 치매 위험도는 네 배 이상 올라갔습니다. 혈관성 치매란 칼슘이 혈관 내벽에 쌓여서 딱딱하게 굳다가 결국 혈관이 막혀 뇌신경이 죽어버리는 건데요. 더 충격적인 건 뇌졸중 가족력 있는 분들은 치매 위험률이 일곱 배나 높아졌다고 합니다. 최근 연구 결과에서는 골다공증 치료에도 칼슘 단일 보충제의 재평가가 필요하다라고 나왔는데요. 아무래도 의사 중에서도 지속적으로 연구 논문을 계속 공부하시는 분들이 있고 기존의 인턴까지 배우던 오래된 의료 지식만 가지고 의사생활을 지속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환자분들도 스스로 공부를 하셔야 되지 싶습니다. 참고로 이전 영상에서 일반인들은 잘 모르는 좋은 의사와 나쁜 의사를 구별하는 방법도 꼭 보시기 바랍니다. 본론으로 돌아와 얘기를 계속하자면 칼슘 단일제를 먹으면 혈중의 칼슘 농도는 급격하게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지속 반복될 경우에는 결국 혈관의 석회화로 인해 심장마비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건강을 위해서 먹는 칼슘이 오히려 우리 몸을 죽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칼슘제를 선택하실 경우 꼭 칼슘과 마그네슘, 비타민 케이투와 비타민 디쓰리가 들어있는 복합 칼슘 영양제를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비타민 디쓰리는 비타민 디 중에 생체 이용률이 높고 칼슘을 흡수를 도와줍니다. 마그네슘은 흡수된 칼슘을 뼈에 결합되도록 잘 도와줍니다. 또한 케이투의 경우는 흡수된 칼슘을 뼈에 갖다가 붙이는 접착제 역할을 하며 혈관 내에 칼슘이 쌓이는 걸 방지하며 또한 석회화가 진행되는 걸 막는데요. 비타민 케이투가 일종의 파이프 세척과 같은 역할을 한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본 대표 식품인 낫또가 장수식품으로 불리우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비타민 케이투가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비타민 케이투 영양제가 싫다 하시는 분들은 낫또라는 음식으로 충분히 섭취가 가능하니 꼭 하루에 한 끼 정도는 낫또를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상 최신 건강정보는 유튜브 가족건강지키미에서 구독 알림을 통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소중한 분에게도 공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